먼저 잠정 챔피언을 만나 보겠습니다. 엘판테라 야이르 로드리게스가 입장합니다.
조시 에멧을 꺾고 잠정 챔피언에 등극을 한 로드리게스, 이번 대회를 앞두고도 역시 뭐 브랜든 모레노와 함께 멕시칸 챔피언으로서 많은 미디어 일정을 소화했는데 이제 모레노는 왕좌에서 내려왔습니다.
네.
아, 이쪽은 뭐 챔피언입니다만 현재는 잠정 챔피언이기에 제대로 왕좌에 올라야 하는 입장인데 어떨지 궁금하네요.
자, 이어서 페더급의 왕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The Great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입니다.
아, 이슬람 마카체프와의 명승부 이제는 뒤로 하고 다시 페더급 챔피언의 자리로 돌아와서 뭐 본업으로 <laughs> 돌아와서 이제는 5차 방어전에 나서고 있는 최강의 페더급 챔피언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입니다.
많은 선수들을 정리를 하면서 사실 페더급 내에서의 정리는 너무나도 오래전에 끝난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막강한 힘을 보였던 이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가 되겠습니다. 25승 2패와 15승 3패 두 명의 선수입니다. 34살과 30살이고요. 신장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하지만 리치는 볼카노프스키 만만치 않습니다. 자, MMA 스타일과 프로 스타일 가지고 있는 두 명의 선수, 두 개의 벨트가 존재하는 오늘의 마지막 경기 메인 매치 페더급 타이틀 매치입니다. 몸쪽으로 깊게 한번 집어넣습니다.
아, 네. 자, 디딤발, 네.
잡았는데 끌고 갑니다.
아, 킥 차는 순간 디딤발 차주고 바로 캐치해서 takedown까지. 자, 이렇게 되면 네.
이거 끌고 가는데요. 굉장히 불편한 지역으로 끌고 갑니다.
브라이언 오르테가와도 그라운드에서 정면 승부를 벌였던 볼카노프스키거든요.
네.
자, 손목 컨트롤 해주고 있습니다만 상체가 너무 올라와 있기 때문에 트라이앵글 같은 걸 노리기는 지금은 좀 힘들고요.
네. 자, 코너 쪽으로 좀 이렇게 비틀어 놓고 있습니다.
네.
자, 목의 가동 범위를 좀 불편하게 만들어 놓고 있는 볼카노프스키.
자, 안면을 끌어안으니까 body를 두들겨주고 다리 하나 죽이고 조금씩 사이드로 이동. 자, 풀 가드는 좀 깨졌고 하프로, 자, 하프로 무리하게 이동 안 하고 다시 풀 가드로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시도합니다.
좋습니다.
볼카노프스키. 자, 타격의 리듬을 좀 살리고 있습니다.
자, 이건 과거에 프랭키 에드가가 로드리게스에게 했던 전법이거든요.
팔목을 붙잡고 있는 로드리게스. 네.
자, 하지만 밀고 이번에 거의 몸 일으켰습니다.
일어났는데 다리를 또 잡습니다. 아래쪽을 잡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들어서 들어서 갑니다.
자, 하지만 몸 낮춰서 막고 있는 로드리게스고요.
자, 버텨내는군요. 야이르 로드리게스.
자, 레슬링 싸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가볍게 끌고 갑니다.
네.
하지만 또 한번 시도. 하지만 안면 열렸습니다.
자, 그리고 끌고 옵니다.
아, 이렇게 가는군요.
아, 롤링 했습니다만 그 순간 손 딱 놔줘서 굴르라고 하고 쫓아갑니다.
Pounding! 자, 위협적인 pounding을 꽂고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볼카노프스키 펀치.
아, 좋습니다.
Takedown을 이미 3개째 성공시켜놓고 있는 볼카노프스키.
자, 가드를 만들고 있는 야이르 로드리게스. 몸쪽과 안면 그리고 강한 안면 또다시 pounding.
아, 엘보 같은 거 날릴 기회가, 밑에서 날릴 기회가 많이 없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950까지 벌어집니다.
너무 상위 포지션에서의 이 파이팅이 빡빡합니다.
근데 그 빡빡함을 해결 못하고 있거든요, 야이르 로드리게스가요.
네.
이렇게 1라운드가 끝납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낮은 쪽 디딤발을 좀 차주고, 네, 피해냅니다.
컨비네이션.
아, 풋워크가 근데 너무 좋아서 잘 안 닿습니다, 지금.
그리고 좀 더 킥의 리듬을 살리고 있습니다. 네, 상대적으로 큰 동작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반응을 상당히 빠르게 하는 볼카노프스키.
네. 자, 경계 많이 하고 있는 볼카노프스키입니다.
들어가는 펀치인데요.
아우, 펀치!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오!
오!
자, 큰 하나 집어넣습니다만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네.
붙잡아 takedown 시도!
다시 takedown 시도! 잡았죠?
볼카노프스키가 뽑아낼 준비합니다.
그립 잡았는데요.
뽑아서 아래쪽으로 갑니다.
네, sweet 하려고 합니다만 쫓아가는 볼카노프스키.
뒤로! 자, 빠르게 뒤로 넘어갑니다. 뒤로 빠르게 넘어갑니다. 다리를 걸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죠. 일어났는데요, 거의.
자, 이러면서 다리를 쭉 한번 뻗어보고 있는 야이르 로드리게스.
한쪽으로 매달려서 끌고 가려고 합니다.
자, 조금 더 한번 접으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만 버텨주고 있는 야이르.
아, 버텼습니다, 로드리게스가.
자, 뒤에 좀 위험한 순간을 한번 허용했습니다만 버티고 있는 야이르 로드리게스.
네. 아, 벽걸이.
그렇지만 끌고 갑니다.
좋습니다. 그리고는 손싸움 해주면서 다시. 아, 손싸움 좋고요. 자, 패스를 살짝 노려봤는데 욕심 굳이 부리지 않고 엘보 좋습니다.
다리 살짝 풀었는데 그 사이에 옆쪽으로 돕니다.
Armbar 들어올 수 있죠, armbar.
자, 하지만 그 사이에 일단 옆으로 틀면서 pounding을 쭉 꽂아넣습니다.
네. 네. 아, 발가락이 끼었었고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이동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pounding!
그리고 쫓아갑니다.
또 일어납니다. 일어나 봤습니다만 이쪽 장면에서 여러 번 무너뜨리고 있는데요.
네.
볼카노프스키가 또 한번 뒤잡습니다. 야이르가 팔목을 붙잡고 버티고 있는 중 다리를 겁니다. 다리를 걸면서 무너뜨립니다.
그렇죠.
뒤를 또 잡습니다.
네, 그쪽에 체중 실어서, 한쪽 다리에 체중 실어서.
오! 위로 많이 넘어갑니다.
네. 자,
자, 자연스럽게 넘어갑니다. 자연스럽게 넘어가면서 takedown을 벌써 또 한 번 성공시키고 있는 볼카노프스키.
글러브 안쪽을 잡지 말라는 경고가 주어졌고요. 자, 좋습니다.
이게 해결이 안 되거든요, 야이르.
네.
아, 위에 있군요.
다시 등대고 눕게 되고요.
위치가 별로 좋지 못했는데 한번 틀어줍니다.
아, 엘보 계속 좋습니다. 볼카노프스키.
또 이 상황에서 엘보를 좀 찍어 누르고 있습니다.
네.
볼카노프스키. 또 한 번 현란한 야이르 로드리게스의 공격력이 나오지 못하는 그런 영역에서 볼카노프스키가 상대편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태권 볼카 같은 건 약간 bluffing이었던 것 같아요. 그 전략의 일환으로 말이죠.
어쨌든 뭐 태권브이도 로켓 펀치가 있으니까 이렇게 갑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아, 네.
그라운드 컨트롤 타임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 유효타 그라운드의 숫자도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또 한 번 pounding.
아우, 좋습니다.
이거 안 풀리는데요, 야이르.
네, pounding 또 들어가고요.
이거 계속 할 수 있는 선수거든요, 볼카노프스키는요.
네, 아, 밑에서 엘보 계속해서 돌려주는 로드리게스도 좋습니다만 어쨌든 점수는 이렇게 되면 볼카노프스키 쪽이 갖고 가거든요.
네. 부지런히 갑니다.
아,
또 갑니다. 목을 눌러주고 pounding!
좋습니다.
또 꽂습니다. 큰 거! 다시 한번 몸쪽 다리 한번 위로 올려주고 있습니다만 이 상황에서 pounding 시도하고 있는 볼카노프스키. 몸을 뒤쪽으로 굴려봤는데
자, 굴리고 다시 넘어가죠.
아, 소용이 없습니다.
컨트롤 좋습니다, 볼카노프스키.
그리고 pounding을 연이어서 꽂으면서 두 번째 라운드도 원하는 바를 이뤄내고 있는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
자, 밑에서 강하게 저항합니다.
이렇게 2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스텝을 옆쪽으로 밟으면서 킥! 아, 이번에 좋았습니다. 안면쪽 좋은 펀치.
자, 좋았습니다.
자, 이걸 노렸었던 야이르 로드리게스.
오, 뒤차기.
자, 하지만 킥을 돌려주고 있는 볼카노프스키.
네.
괜찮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듯한 킥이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스피닝. 자, 모션 주고 있는 로드리게스인데요.
힘을 실어서 줍니다. 킥에 힘을 좀 실어주고 있는 야이르 로드리게스.
자, 하지만 볼카노프스키는 압박합니다.
자, 천천히 뒤쪽으로 빠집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전반적으로 야이르 로드리게스가 경기를 잘 풀어내고 있었습니다.
네.
아, 또다시
자, 또 한번 빠르게 올라왔습니다.
킥 속도가 종속이 진짜 빠르네요.
맞습니다.
자, 이동하면서 쫓아갑니다.
하지만 이미 반응하고 있었던 볼카노프스키.
들어오는 볼카노프스키에게 반응하는 펀치입니다. 아, 좋습니다. 바꿔 아래쪽 컨비네이션.
자, 펀치 좋았습니다.
또 한 번.
오! 네. 자, 로드리게스가 이번 라운드 좀 페이스 올려보는데요.
그리고 오! 앞으로 이번에 볼카노프스키 펀치 들어갑니다.
자,
볼카노프스키 카운트 좋았습니다.
위기죠, 로드리게스.
위기입니다. 위기. 발에 하면 찍고 들어갑니다.
네. 침착하게 takedown, 그리고 네, 꽂아놓습니다.
앞면은 pounding 꽂습니다. 이거 계속 들어갑니다. 계속 들어갑니다.
끝날 수도 있겠는데요.
반응하기 어렵습니다. 야이르 야이르 야이르.
자,
자, 그대로 반응하지 못하는 야이르 로드리게스 위험합니다. 경기가 끝납니다.
와.
멕시코가 두 번 웁니다. 벨트를 방어내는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
Declaring the winner by TKO and still the undisputed UFC featherweight champion of the world, Alexander the Great Volkanovski.
TKO입니다. 또 한 번의 방어전에서 몰았습니다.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입니다.
No, man, let's go. Sorry. Sorry,
Congratulations, sir. I'm here with the winner, ladies and gentlemen. The winner and still the featherweight champion of the world, Alexander Volkanovski. What a performance, what a fight. Tell us about the preparation for this fight. Yair is such an unusual fighter.
자, 상당히 변칙적인 선수인데 준비가 어땠는지 물어보고 있고요.
What, if anything, was unusual or unexpected for you?
Oh, man, you got to expect the unexpected. That's your year. Everyone that knows this game knows how dangerous he was. I'm telling you, I'm being honest with you. Through camp, there was a bit of fear there, fear in his striking, knowing how dangerous it was. And that's the honest truth. Whether I put that in my head for my mindset to make sure I prepare properly, I don't know. But today, this week, I flipped the switch. I prepared how I did because of the man I respected. But a couple of days ago, mindset switch, I'm the champ. I'm the king of this division. No one was ever stopping me. So this is where we come in and did our thing.
자, 열심히 이제 그런 스타일에서 준비를 해왔고 약 이틀 전에 머릿속에 이제 스위치가 딱 켜지면서 마인드가 또 더욱더 강하게 바뀌어서 본인이 제왕이라는 그 마인드가 켜지면서 이렇게 할 수 있었다는 얘기를 해줬고요.
You proved that tonight and made a great statement for you being the best pound-for-pound fighter on earth. And let's take a look at the stoppage. Look up at the big screen, Alexander. Here, there you go. You caught him with a right hook right here that really rocked him. He stepped back. You closed in and closed the show.
Yeah, that was, I knew that when I started circling a certain way, he would switch stance. And then I knew that our right hook would be pretty good. So I knew I was a lot stronger, but it was good. Even though he was very dangerous on his feet, I knew I could go on the feet or on the ground. I just try, man, we say who, you know, people talk about being well-rounded. I've showed I could wrestle, I showed I could grapple, I could show I could strike with the best of them. I'm really coming for all those, all them records. I'm pretty close to knocking off a few of those. I've got a lot of goals ahead, but hey, sky's the limit. I might be in this position right now, but I guarantee you I'll be in the gym next week busting my ass again.
자, 다음 주에도 어차피 체육관 갈 것이다 무조건.
No doubt. Now, sir, what is next for you? You just turned back the most significant challenge in this division.
그리고 모든 기록들에 이제 근접하고 있다는 점 얘기해줬고, 저 라이트 훅 상대가 사이드로 가면서 스위치하면서 바꿀 때 이제 저
What do you see out in the future? Are you thinking about 55? Are you thinking about more title defenses at 45?
I mean, there's a few options, you know, I just got to go back and see what's best.
공격을 준비했었다고 얘기했죠.
I'll be completely honest with you. I need to get a little bit of surgery on my arm. Going through camp was a bit of a struggle, but I was always going to turn up here and do my thing. But I'll go get that surgery as soon as I get home, and I'll be back in. I still want one this year, so I'll make sure I stay fit while I'm in recovery, and I'll be back in here soon. I want that lightweight belt. I'm still coming for that. Whoever's next. Ilia been running his mouth. If he wants to keep going, I'll show him what's up, and I'll squash him too.
Well, sir, it's always an honor to watch you perform.
자, 팔 수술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Congratulations on once again defending your title.
팔 수술 일단 받을 거고 회복해서 돌아올 거며 라이트급 벨트도 노리며 또 일리아 토프리아가 입을 놀리고 있는데 일리아 토프리아 역시 정리하겠다는 얘기를 해줍니다.
You are the best. Ladies and gentlemen, Alexander Volkanovski.